자, 우리 주보죠. 지난주에 했던 거 생각나죠? 우리 한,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이 모습이요. 한 번 더요. 한 번 더 클릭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모습을 크게 확자, 확대해 놓은 거예요. 자, 제일 위에 어, 제삼십 권 사 호 이렇게 돼 있는 거 이제 기억나시죠? 자, 우리 삼십 주년이 언제예요? 삼십 주년? 삼십 주년은 삼십 권일 때가 아니에요. 그죠? 삼십일 권일 때가 삼십 주년에 돌아온 거고요. 우리 삼십일 권 이제 구월 사일 주일이 되면 구월 첫째 주일이 우리 삼십 주년이 되고요. 그러니까 금년은 삼십 권이니까 우리 내년 구월 달에 우리 다운교회 삼십 주년 생일 우리 잘 성대하게 기쁨으로 우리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아, 다운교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여기 앞에 로고가 붙어 있죠. 우리가 지난주에 로고에 대한 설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또 뭐가 눈에 확 들어와요? 파란색? 다운 이렇게 돼 있는 다운. 우리 교회 이름이 다운교회예요. 다운교회. 그죠? 자, 우리 교회가 왜 다운교회인지 아시는 분? 다운의 뜻이 뭡니까? 다운, 낮아진다는 뜻의 다운. 그죠? 그 다음에 또 다운의 뜻이 뭐죠? 그죠? 여기 보니까 원래 우리가 다운교회를 한 이유가 뭐냐면요. 제자 다운 제자, 교회 다운 교회. 원래 처음에 다운교회 이름을 지었을 때는 아, 우리 제자다운 제자, 교회다운 교회 되자, 그런 마음으로 다운교회로 지은 거예요. 그런데 다운을 영어로 써놓고 보니까 어떻게 돼요? 다운 교회. 그죠? 낮아지는 교회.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하실에서 시작이 됐어요. <laughs> 다운 교회. 이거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뜻은 좋은데 경우에 따라서 정말 우울할 수 있는 이름이에요. 그죠? 계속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면 정말 속상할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낮아지는 교회가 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점점 아름답게 세워가시는 그런 은총도 은혜도 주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래서 영어로 다운, 우리 예수님처럼 낮아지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번지수를 잘 잡은, 잡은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뭐라고요? 아, 우리 다운이 누가 그랬더니 다운 교회래요. 예배당만 오면 다 운대. <laughs> 이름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참 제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분발하지 않아도 우리 교회 다운 교회 오순절이 오면 사실은 누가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눈에 눈물이 마르면 영혼의 무지개는 사라진다. 여러분, 사실 내 눈밑이 너무나 뽀송뽀송하다. 나는 참 눈물을 흘려본 적이 언제인지 모르겠다. 지금 내 영혼이 정말 메말라 있다는 뜻이에요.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만지시면 눈가가 촉촉해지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성령님의 임재가 있어서 다 우는 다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또 누가 그러더라고요. 다운 그랬더니 마늘 다자에 구름 운.
구름이 많대요. 여러분, 성경에서 구름의 상징이 뭐예요? 구름은 성령님의 임재예요. 아, 다운 다 연결되죠, 그죠? 성령님의 임재가 가득해서 참 예배당에만 와도 눈물이 나는 그런 교회가 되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 뭐 요즘은 제가 또 한동안 빼먹었네요. 한동안 오랫동안 기도하기를, 하나님 우리 교회 아, 참 주일날 아 주일 교회 가려고 마음만 먹어도 얼굴에 미소가 번지게 해주세요. 주님, 아 주일날 교회를 향해서 운전하고 오는 그 발걸음에 웃음소리가 넘치게 해주세요. 주님, 우리 교회 이렇게 저기 대문을 열고 들어올 때에 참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는구나 가슴이 뭉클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 참 우리 본당이 또 사 층에 있어가지고 아이 왜 사 층이야, 엘리베이터는 왜 없어, 막 이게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이 올라오면서 아 우리 교회가 정말 성경적이에요. 시온산, 이 성전이 산 꼭대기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예요. 우리 그 기분으로 올라오다가 아 참 본당 문을 열고 들었을 때 주님 눈가에 눈물이 맺히는 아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정말 오랫동안 아 그런 기도를 했었는데요. 다시 또, 해, 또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주시더라고요. 왠지 모르겠는데 여기 오면 마음이 편해져요. 왠지 모르겠는데 눈물이 나요. 여러분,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우리 교회, 아 다운 구름이 많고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고 다운 우리에게 눈물이 회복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함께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원래 우리 교회 다운 교회 본뜻은 뭐라고요? 제자다운 제자, 교회다운 교회. 자, 제자다운 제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제자다운 제자. 그죠? 예, 제자다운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아, 저 사람을 보면 예수님 생각이 나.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그죠? 저를 보면 예수님 생각이 나나요? 달마대사가 <laughs> 생각이 나면 어떻게 하지? <laughs> 예. 근데 저는 이렇게 늘 생각하기를 예수님께서 이 시대에 오셨으면 배가 나오셨을 것이다. <laughs> 예수님 정말 잘 드셨어요. 먹기를 탐하는 자, 포도주를 즐기는 자. 근데 그때는 내 걸어 다니셨거든. 그래서 살이 빠지셨는데. <laughs> 그죠? 어쨌거나요. 아, 저분을 보면 예수님 생각이 난다. 이 사람이 제자예요. 자, 날카로운 예수님 상상이 가요, 안 가요? 신경질 자주 부리는 예수님 생각, <laughs> 느낌이 오세요? 그런 예수님 상상이 갑니까, 안 갑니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아, 나를 보면 예수님 생각이 날까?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예수님 앞에만 서면 막 부담스러워. 이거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사람 가까이 가서 어떻게 쉼을 얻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지금 내가 종교 전문가가 되고 있는가, 교회 문화에 익숙해지고 있는 사람이 되고 있는가, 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있는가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 가까이 가면 쉼을 얻습니다. 예수님 닮은 사람 가까이 가도 쉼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 제자다운 제자 그러면요, 교회 전체가 따뜻해지게 돼 있습니다. 분위기가. 그런데 바리새인들, 종교 전문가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가면 긴장을 해요. 오늘 무슨 꼬투리를 잡아서 나를 힘들게 할까? 막 이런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 나를 보면 예수님이 생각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돼요. 자, 교회다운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교회다운 교회? 똑같아요, 답이. 예수님 생각이 나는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예요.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여러분, 교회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가시적인 실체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가면 예수님이 생각이 나야 돼요. 아, 이 교회 크네, 이 교회 멋있네, 이 교회 프로그램 좋네, 이게 아니고 아, 이 교회 왔더니 예수님 생각이 나네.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 교회는 정말 성공한 교회, 우리 정말 다운 교회다운 그런 교회로 우리가 세워진 교회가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우리 교회를 함께 우리 그런 교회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은 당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거절하는 일이 없으셨어요. 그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와도 우리가 함께 품고 아, 참 함께 섬겨낼 수 있는, 물론 수로보니게 여인 같은 그런 황당한 사건도 있었지만요, 저는 그 시간이 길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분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완성시켜 주시고 완전한 치유를 베푸시기 위해서, 야, 자식들한테 줄 거 개들한테 던지는 게 마땅치 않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하셨지만, 아, 그래도 그것조차도 저는 아, 예수님께서 치유하시는 일부였다고. 어떤 때는 강하게 맞서야 치유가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아, 그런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아, 예, 하나 넘겨주시겠어요? 오늘은 그냥 넘겨주시는 걸로 갈게요. 자, 그래서 한 번 더요. 자, 예, 뭔가 나올 때 저기 맞습니다. 제일 아래쪽에, 그죠? 우리 뭐 주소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제일 아래쪽에 주보 제일 밑에 요게 있잖아요. 요거. 그죠? 이걸 설명하는 게 주보 제일 아래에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한 장 더 넘겨주세요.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복음 증거의 대상은 땅끝입니다. 복음 증거의 방법은 성령님이십니다. 복음 증거의 목적은 교회 완성입니다. 이제 이거는 다 이해가 되시고 기억이 나시죠? 우리는 진짜 땅끝 있잖아요. 가까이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가까이에서부터.
그리고 우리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을 향해서 가잖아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제 뭐 이렇게 다 지구를 걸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여기 서 가지고 어느 방향으로든지 한 방향으로, 자, 이 방향으로 제가 지구 위에서 걸어가는 거예요. 자, 걸어갑니다. 이 방향으로 끝까지 걸으면 제가 어디에 오게 될까요? 그죠? 여러분, 내가 한 방향으로 계속 걸으면요, 반드시 내가 서 있는 자리로 되돌아오게 돼 있어요. 왜 그래요? 지구는 둥그니까. 여러분, 땅끝이 어딘 줄 아세요? 여러분, 땅끝이 저 땅끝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땅끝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땅끝이에요. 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 우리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복음 전하잖아요. 그러면 선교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땅끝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너무 실감이 나요. 너무 실감이 나. 그죠? 우리 교회에 저거 있죠? 왜 그거 뭐예요? 아이에스 International Student 뭐죠? 아이에스에프. 예, International Student Fellowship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대학교에 유학생들이 너무 많이 와 있는데 세계 각지로부터 와 있어요. 무슬림권 학생들 있잖아요. 이슬람교를 믿는 학생들까지 와 있어요. 근데 앞으로 이 숫자가 점점 점점 늘어날 거예요. 지금 뭐 이백만 명 뭐 정도 이야기하는데 머지않아서 오백만 명이 될 거래요. 여러분, 이들 복음 전하는 거예요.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몰라요. 이들은 우리나라에 와 있기 때문에요, 마음이 이미 활짝 열려 있어요. 변화를 수용할 준비가 돼 있어요. 이 사람이 예수를 만나고 이 사람에게 복음이 들어가고 이 사람이 자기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선교사로 나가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문화훈련 안 받아도 돼요. 언어훈련 안 받아도 됩니다. 이 사람들은 그 민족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능력과 파워가 있어요. 여러분, 이 바울이 있잖아요. 헬라어를 쓰는 사람이었잖아요. 헬라어를 쓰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토록 강력하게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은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아이에스에프라는 이, 아, 참 이렇게 그 학생들을 섬기는 섬김을 시작하기 시작했는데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우리 권기팔 목사님이 이제 홍대 아이에스에프를 이렇게 책임을 맡아서 섬기게 될 거예요. 권기팔이 누구야? <laughs> 우리 편미경 목녀님 남편이 권기팔이에요. <laughs> 예, 여러분 기억하시고, 아, 진짜 우리가 선교하고 있구나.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땅끝이 바로 여기구나. 여러분, 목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내가 영혼을 섬기는 것 지금 선교하고 있는 겁니다. 아, 뭐 이렇게, 아, 그래서 우리 자부심을 가지고 한 영혼을 섬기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합시다. 두 번째 복음 전거의 방법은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이 마침표를 찍어주는 거예요. 마침표를. 근데 성령님의 능력은 언제 나타나요? 기도할 때 나타납니다. 기도할 때. 한 영혼을 위한 기도가 없으면 여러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장에서 다섯 다섯 브이아이피 우리 가지고 기도하는 게 이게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한 통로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복음 증거의 목적은 교회 완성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목장을 세운다는 뜻이에요. 혼자는 안 돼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목장을 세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공동체가 세워질 때까지 우리가 계속 힘써서 노력해주는, 우리 교회는 정말 준비가 많이 돼 있어요. 저는 우리 목녀님 중에, 그죠? 우리 악기 목녀님은 일본 사람이잖아요. 한국말도 잘하고 일본말도 잘하는, 야, 이 한 분을 통해서 아, 일본인 공동체가 세워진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런 기대에 그런 소망이 있는 거죠. 우리 이미 아, 장, 장상욱 목자님 목장에서는 아, 또 이렇게, 그죠? 우리 서연이랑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죠? 네팔, 파키스탄, 어, 네팔 쪽이죠. 그쪽에 계신 분들의 있잖아요. 공동체가 만들어질 때까지 섬긴다면 우리가 선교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아이에스에프를 통해서도 그런 아, 공동체가 세워지고 우리가 그런 목장을 섬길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좋아하실 거다. 아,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운데가 아, 복음 증거의 방법은 성령님이십니다. 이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지난주에 강조를 한 거예요. 자, 우리 한 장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하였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가운데서 여러분을 위하여 어떻게 처신하였는지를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여러분 여기 보니까 복음이 전해지는 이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엄청나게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진 세 통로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라고요? 말로. 근데 어떤 말이요? 여러분 이거 성경 말씀이에요, 말씀. 그래서 사도행전을 읽어보면요, 사도 바울이 그들 가운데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우리가 우리 직장 동료한테 내가 말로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쉬워요, 어려워요? 가까이에 있는 사람 복음 전하기 쉽던가요, 어렵던가요? 엄청 어렵습니다. 왜 어려워요? 아니, 받아주면 좋은데 이게 거절했을 때 이 서먹서먹한 걸 어떻게 해결하지? 여러분 이거 정말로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전도의 분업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의 분업화. 잘 보세요. 그래서 말로 전하는 건 누가 하고 있어요? 말로 전하는 거?
말로 전하는 건 누가 해요? 제가 하는 거예요. 제가. 뭘 가지고 해요? 예수님 영접 모임. 또 뭘 가지고 해요? 생명의 삶. 여러분 이 둘로 하는 거예요. 제가. 예수님 영접 모임, 생명의 삶 이 둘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말을 안 해도 되는데요. 한 가지는 말을 해야 돼요. 뭘 말하면 될까요? 야, 우리 생명의 삶이라고 그거 기독교 개론 공부인데 그거 한번 같이 좀 한번 안 해볼래? 이거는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 그죠? 여러분 복음 전하는 거는 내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내가 열심히 섬겨서 이게 이 복음이 전해지는 자리에 우리 예수님 영접 모임이라고 있는데 이거 두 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기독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그림이 그려져 같이 그 자리 가줄 수 있어? 여러분 이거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거절했다고 관계가 서먹해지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삶 공부가 이렇게 매 학교 오잖아요. 그때마다 한 번씩 찔러보는 거예요. 쑥 찔러. 야, 이번에도 또 생명의 삶 시작하는데 안 되나? 시간 없어. 바빠. 어 그래 괜찮아. 뭐 다음에 하면 되지. 그리고 또 육 개월 뒤에 또 하는 거예요. 또 하는 거. 여러분 찔러보는 거예요. 그리고 알았어. <laughs> 끝날 거야 조금 있으면. <laughs> 자, 생명의 삶 이제 하다, 하는 중에 생명의 삶 사 주가 지났잖아요. 그러면 예수님 영접 모임으로 저도 초대를 하거든요. 생명의 삶에서 여러분들도 그때쯤 되면 아, 우리 예수님 영접 모임 한번 가볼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열심히 섬겼다가 제일 먼저 집중해서 데리고 오는 데가 어디라고요? 생명의 삶. 제가 부탁드리는데요. 예수님 영접 모임에는 아주 아주 특별한 상황이 아닐 때는 바로 데려오시면 안 돼요. 여러분 생명의 삶에 먼저 데려오고 예수님 영접 모임으로 뒤에 데려오셔야 돼요. 그런데 아 이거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예수님 영접 모임으로 바로 데려오신 분들 있잖아요. 어떤 경우에 제가 복음을 안 전해요. 왜냐하면 이분은 전해서 오히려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냥 이야기하고 놀다가 그냥 가요. 이분이 복음에 대해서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그냥 장애물만 제가 찾고 그거 터치해드리고 끝내는 경우가 들어있어요. 들어. 근데 우리 생명의 삶 공부가 복음의 장애물들을 먼저 제거하는 과정들이 먼저 있기 때문에 생명의 삶 사 주를 하고 난 뒤에 생명의 삶은 사 주하고 관둬도 돼요. 여러분 앞에 사 주, 오 주만 하면 그러면 복음의 어떤 이렇게 기초가 준비가 되고 그때부터는 예수님 영접 모임에 오셔도 돼요. 그래서 우리 말로 하는 것은 목사님이 하시더라. 나는 안 해도 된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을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능력에서 오는 큰 확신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요, 이게 삶에서 풍겨나는 거예요. 풍겨나는 거예요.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기도에서 나오는 겁니다. 기도에서. 그래서 우리의 다운교회 오순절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겠다 말씀드렸죠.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우리 다운교회 오순절을 위한 기도가 부활주일부터 성령 강림주일까지 오십 일 동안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런데 뭐 벌써부터 오십 일 합시다 그러면 다 놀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 작년에는 그런 거 그냥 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뭐 일일일 기도팀에서만 하고 그 다음에 주일만 이렇게 우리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는 거 했는데요. 금년에는 이십일 일 심야 기도회를 할 거예요. 오십 일 다 안 하고 이십일 일만, 그것도 원하는 사람들만 우리의 교회의 기도를 차곡차곡 쌓아서 우리 교회 오순절이 오는 것을 그냥 예배당에만 와도 눈물이 나는, 여러분 실제로 이 기독교 역사에서 부흥이 일어날 때 있잖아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실제로 그냥 교회만 오면 눈물이 나. 그냥 여러분 성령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가 쌓이면. 그래서 우리의 그것을 꿈꾸고 소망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라고요? 처신이잖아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그 복음을 전할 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처신했을까요? 어떻게 처신했어요? 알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 어떻게 처신했는지 알려면 여러분 성경을 읽어야죠. <laughs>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을 읽으면, 아, 데살로니가 전서를 오 장밖에 안 되니까 그거 쭉 읽잖아요. 그러면 사도 바울 일행이 어떻게 처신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 번 처신이 뭐냐면요, 코람데오. 따라서 하세요. 코람데오. 코람데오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게 코람데오예요. 근데 이걸, 자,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어요. 복음을 전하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자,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서 있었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 선교팀, 전도팀에게는요, 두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하나가 담대했고요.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아주 당당한 거예요. 당당하고요. 두 번째가 진실했습니다. 여러분, 코람데오는요, 당당하고 진실한 삶이에요. 제가 다시 아까 이야기로 돌아옵니다. 오늘 한 가지를 기억하세요. 저와 여러분 완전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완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산상수훈의 말씀이 있잖아요. 산상수훈 오 장 끝에 하나님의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그것은 절망으로 이끄는 거지, 네가 완전, 완전하게 살 수 있을까? 우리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완전의 자리에 서겠지만요, 인간은 완전은 인간의 성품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절망의 자리에 세우시는 거예요. 아, 이거 안 되는 거구나. 그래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되니까 네 형제를 비판하지 마라. 너 안 되는 것처럼 네 형제도 안 되는 거야.
여러분, 그래서 칠 장이 비판하지 말아요. 그리고 육 장은 계속 하나님 앞에서 coram Deo 해라는 이야기예요. 너 완전해. 근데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너 완전해야 돼. 너 안 되지. 그러니까 형제를 비판하지 마. 여러분, 형제 비판하는 거 아닙니다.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을 거야. 넌 네 형제를 그렇게 판단하고 정죄해놓고는 너 똑같은 상황에 섰을 때 너 왜 그렇게 못 살았어? 뭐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가 뭐냐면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첫 번째가 위선을 버리는 거예요. 겉과 속이 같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목장에서 뭐 해요? 목장에서 삶의 나눔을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고 진실되게 나누는 거예요. Coram Deo. 그래서 첫 번째 처신, 아, 저 사람은 정말 진실한 사람이야. 저 사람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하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진실하고 솔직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아, 똑같네. 나나 저나 똑같네. 근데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살고 있네. 여러분, 그래야 좀 인간미가 있고 좀 정이 가지, 그죠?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자, 이번에 다 읽었어요? 뭐였죠? 시편 잠언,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다 읽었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다 안 읽은 사람 손 안 들어도 돼요. <laughs> 예, 제가 어제 겨우 마쳤어요. <laughs> 삼십일 일 겨우 겨우. 아니, 목사님 정도 되면 그죠? 무슨 일이 있든지 하루에 열 장씩 아니야, 열흘 만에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여하튼 뭐 저도 이렇게 칠칠 맞아가지고 그래도 일월 말까지는 맞춰야 될 것 같다. <laughs> 삼십일 일까지 <laughs> 맞춰서 이제 다 아, 썼는데요. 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괜찮아요. 좀 잘 안 돼도. 그렇지만 우리 내가 만약에 일찍 마쳤으면 그래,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평탄하게 해주시고 나에게 복을 많이 주셔서 나한테 굳건한 의지력을 주시고 그러니까 내가 일찍 마칠 수 있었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죠? 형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사연이 있겠지. 사연이 있을 거야. 그러면서 우리 함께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어떻게 처신했다고? 일 번 Coram Deo. 그게 뭐라고요? 당당하고 진실하게. 당당하고 진실하게. 여러분, 그게 첫 번째 처신이었고요. 두 번째 처신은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엄마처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빠처럼. 이런 딱 그렇게 돼 있어요. 자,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고 진실하게, 두 번째는 엄마처럼, 세 번째는 아빠처럼. 이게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그들의 처신의 방식이었어요. 자, 엄마처럼은 뭐예요? 유모가 자기 젖먹이에게 하듯이 유순하게 하였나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유모가 이게 stepmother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유모는 젖먹이를 둔 엄마를 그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자, 여러분, 내가 젖먹이를 두는 엄마가 자식한테 어떻게 해요?
예? 그죠? 그 엄마의 그 따뜻함, 엄마의 그 사랑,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이제 아빠처럼 할 때는 어떻게, 아빠는 그죠? 물론 요새 역할이 바뀌었지만 아빠는 이렇게 단호하게 뭔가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자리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빠가 단호하게 해나가는 것은 이, 이 갓 태어난 신자가 제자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때로 단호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때로 단호해야 될 때가. 그죠? 우리가 영혼 구원이 전부라면 엄마처럼만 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으려면 엄마처럼 아빠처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 아, 데살로니가 교회에 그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 것은 영혼 구원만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영혼 구원하여 제자가 세워졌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아, 처신을 했는데 어떻게? 아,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고 진실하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엄마처럼, 그리고 세 번째 아빠처럼. 여러분, 이게 목장에서 일어나야 될 일입니다. 목장에서 일어나야 될 일. 그래서 우리는 아, 우리의 역할 분담을 하고 있는 거예요. 목장에서 이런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아, 목사님이 이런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온 공동체가 또 함께 뜨겁게 기도하면서 이와 같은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아, 소망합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했던 것만 아, 반복을 했는데요. 아, 그래도 여기까지 오늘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넘겨가지고요. 그거 좀 찾아주실래요? 기도 제목 있는 대로. 자, 여기입니다. 우리 이것도 주보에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여러분, 우리 주일날 예배 시작하기 전에 기도할 때요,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좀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사명에 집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는 참으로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는 정말 형제교회를 섬기는 교회, 존경받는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아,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나의 예배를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 짧게 기도할 때는 그렇게 기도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기도 안에 이 내용을 담을 수 있으면 더 담아주시면 좋아요. 우리 사명과 영혼구원하여 제자 삼는 사명과 관련되어 있는 게 우리 브이아이피를 위한 기도, 예수님 영접 모임을 위한 기도, 세례식의 기쁨과 감격을 위한 기도 다 포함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우리 환우를 위해서 기도할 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몸의 병만 고치는 분이 아니세요. 이번 주에 설교가 여기에 대한 내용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몸의 병을 안 고쳐주시고 기다리실 때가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마음의 병을 먼저 고치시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영혼의 질병, 마음의 질병, 몸의 질병을 다 고치시는 분이시다. 왜냐하면 이 셋이 연결돼 있어가지고 하나만 고치면 늘 재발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그 다음에 육체적으로 다 치유되고 회복돼야 되거든요. 하나님, 우리 교회는 영혼의 치유, 그 다음 영의 치유, 혼의 치유, 몸의 치유, 우리에 일어나는 마음의 병이 고쳐지는 아, 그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크고 엄청난 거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우리가 우리 할 도리만 다 하면 나라와 민족을 섬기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우리 교회가 민족의 교회, 세계의 교회를 섬기는, 그러면 굉장히 존경받는 교회가 되겠죠. 그죠? 우리 교회 존경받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사람들이 무시하는 교회가 아니라 야, 저 교회 정말 괜찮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교회 되게 해주세요. 아, 기도해 주시고요. 그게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의 나의 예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거다. 자, 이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난 뒤에 아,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 예배를 위한 기도, 위에 세 가지를 가지고 먼저 기도하겠습니다.